안녕하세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사탕공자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0년형 더 뉴 봉고3인데요. 저희 작업장에 더블캡 GLS 트림 풀옵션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 차량에서 할 수 있는 옵션들, 플러스 패키지나 순정형 내비게이션까지 이제 추가된 풀옵션 차량인데요. 요즘에 그 많은 차주분들이 풀옵션 차량들을 포토봉고를 많이 뽑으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 구독자들께서도 몇 분이 이 차량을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해주셨는데요. 먼저 이제 차량의 외관 그리고 실내 모습까지 하나하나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캡의 전면부부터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캡의 전면부부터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좀 가까이서 가시면 안쪽에서 보이는 내비게이션 그리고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그 풀옵션 사양이기 때문에 two-on 내비게이션 그리고 그 플러스 패키지에 포함이 된 드라이브와이즈의 그런 카메라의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GLS 타입에 적용이 되는 그 에어로 타입 와이퍼도 이렇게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리면 범퍼 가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포터 봉고 모두 그 가장 상위 등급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 옵션인데요. 아마도 그 별도 옵션으로 구성을 하더라도 많은 차주분들이 좋아할 만한 옵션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방향지시등 자리에 새롭게 자리 잡은 주간주행등 이렇게 잘 자리 잡고 있고요. GLS trim이 아니라 GL trim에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지만 LED 방향지시등이 내장이 된 아웃사이드 미러 이렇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2020년형부터 새롭게 바뀐 그 봉고3의 데칼 스티커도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지만 2열이 있는 더블캡 차량입니다. 안쪽을 잠깐 보여드리면 봉고는 더블 cab에 이렇게 파워 윈도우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포터가 가장 높은 trim에만 파워 윈도우가 적용되는 거에 비해서 봉고는 기본 trim에서부터 파워 윈도우가 적용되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1.7T에서 1.8T 두께의 아연도금판으로 작업이 진행되었고요. 그리고 옆판, 뒷판, 그리고 앞판도 아연도금판으로 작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아연도금판 외에도 간간히 그 스테인리스로 시공하는 분들도 계신데, 보통 이제 그렇게 진행하시는 분들은 차량에 그 염분이 함유된 있는 그런 식품류 혹은 해산물 같은 것들을 싣는 분들이 주로 스테인리스를 하시고 대부분 아연도금판으로 작업을 하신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좀 이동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방향 하단에는 이렇게 철제 공구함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지나서 조수석 방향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요소수 탱크가 위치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유구 버튼은 2열 아래쪽에 이렇게 키로 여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네, 여기에 키를 꽂고 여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의 모습을 한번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자동차 2020 더 뉴 봉고3 더블캡 GLS 풀옵션 차량의 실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먼저 그 운전석 주변 모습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플러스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브라운 시트와 인테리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느껴져서 많은 차주분들이 선택하셨을 때 만족할 만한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 아래쪽에는 이렇게 그 레버를 통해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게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시트 아래에는 이렇게 그 전동식 허리지지대 버튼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레스트는 3단으로 조정이 가능하게 이렇게 틸트 기능도 지원하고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모습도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내 계기판부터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계기판의 모습은 키를 ON으로 돌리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봉고의 모습이 뜨면서 차량을 스캔하는 welcome ceremony가 진행이 되고요. 좌측에는 RPM, 우측에는 그 속도계가 위치한 모습입니다. 참고로 요 안쪽에 있는 요 등 보이시나요? 네, 요거는 그 드라이브와이즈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로 이탈을 감지했을 때 경고등과 경고음을 울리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거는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on off 기능을 통해서 끌 수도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풀옵션 차량답게 꽉 채워져 있습니다. 먼저 우측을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이 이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크루즈 컨트롤은 아무래도 장거리 운행할 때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많은 차주분들이 크루즈 컨트롤을 굉장히 선호하고 계시는 그런 옵션 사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좌측에는 전화를 걸고 받을 때 쓰는 요 버튼들, 그리고 오디오를 조절하는 그런 버튼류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튜온 내비게이션 옵션도 추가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 지니맵이 적용이 되는 튜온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관련해서는 제가 앞서 몇 번 영상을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 영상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그 드라이브와이즈, 제가 외관 설명드릴 때 말씀드린 그 드라이브와이즈의 카메라 렌즈가 위치한 기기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는 이렇게 그 하이패스가 내장이 된 룸미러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우측에 보시면은 그 플러스 패키지에 포함이 된 전자동 에어컨 그 공조장치가 이렇게 지금 켜져 있는 상태인데, 네, 전자동 에어컨이 적용이 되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풀옵션 차량답게 모든 버튼이 꽉 채워져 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요. 전동 접이식 아웃사이드 미러, 뒷유리 열선, 비상등, 스티어링 휠 열선, 시트 열선, 그리고 마지막은 통풍 시트, 이렇게 총 6개의 버튼이 꽉 들어차 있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에는 블루투스 기능과 CD 플레이어가 포함이 된 오디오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가장 아래에는 USB 단자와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차로 이탈 감지했을 때 경고등과 경고음을 울리는 on off 스위치, 그리고 마지막에는 차체 자세 제어장치 on off 스위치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수동 모드를 지원하는 5단 자동 변속기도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뉴 봉고3 더블캡 GLS 트림 풀옵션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희 작업장에 정말 다양한 옵션을 갖춘 차량들이 입고가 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포터 혹은 봉고 안에 있는 옵션이 궁금하시거나 혹은 작업이 궁금하실 경우에는 언제든지 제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사탕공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